아우, 말똥 냄새 역해. 아우, 아우.
아, 여기서 낳고 자랐으면서 내숭은.
엄마, 우리 왔어요. 엄마, 허구한 날 허리 아프다면서 집에 좀 누워 계시지 왜 맨날 여기 나와 계세요? 누워있으면 더 아파 이년아. 지가 귀찮은 게 멀쩡한 애미 송장 만들어서 가만히 누워있으라고 그러지냐니? 아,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2년 전엔 좀 하지 마요 좀. 품위 없게. 자네는 돈 많이 버나 보네.
네, 아, 뭐 그저 그렇습니다. 아, 불황이라서요.
왜 어째 갈수록 얼굴에 개기름이 질질 흘러. 난 저기서 뭐 걸어오는데 멧돼지 한 마리 걸어오는 줄 알았어.
에? 와, 장모님도 <laughs>
호탕한 척 웃지 마. 벌써 삐쳤으면서.
삐치라니요? 아이고, 장모님도 참. 아이고, 저 일용이 아주 여전하네요.
눈이 삐었나? 자는 금댕이요.
에? 금동이요? 아, 그러네요. 털이 더 갈색인 게.
아는 척은 일용이 맞네.
에. 일용아!
똥 밟았네.
이런 씨.
엄마 영양댁 데리고 왔어요. 엄마 생신상 차리게. 엄마 영양댁 음식 좋아하잖아. 아, 누가 잠깐 데리고 오라고 그러냐. 아주 다 달란 게. 엄마, 영양댁이 무슨 물건이야. 막 주고 그러게. 그 영양댁 식구들도 다 서울 사는데 말이야. 옌병우 자빠졌네. 너만 맛있는 거 처먹으려고 그래요? 네 애미는 굶든 말든 상관없어 이년아. 엄마, 제발 연륜 좀 하지 마. 품위 없게. 아, 말똥밭에서 자랐냐니 언제부터 그렇게 품위를 따지쌌냐 야. 말똥밭에서 굴르면서 자랐으면 품이 있으면 안 돼요?